안녕하세요, 여울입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는 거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팁. 자, 오늘 붓은 이 두 개를 사용할 거고요. 이거는 가느다란 선 그리는 거, 물론 이걸로도 가능해요. 근데 그냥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두 개를 놓고요. 보이시나? 보이죠? 근데 일단 붓은 준비를 해놓고, 자, 우선 옆에 물 있어요. 저는 이제 붓펜으로 많이 그리는데 이런 그림들은 저런 붓이 좋아요. 우선 나무 모습 있잖아요. 그건 나중에 그리고 우선 이파리, 왜 여름에 나무 그릴 때 뭐 그냥 초록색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뭐 명암이 있잖아요. 진하고 연하고 어느 부분은 거의 하얗다 싶을 정도로 밝은 그런 나무 그리는 방법인데요. 우선은요, 자, 내가, 아유, 물 떨어졌죠. 내가 그냥 보통 이렇게 그냥 나무 그 모습 있죠. 이런 식으로 물을 좀 칠해 놔요. 그냥 동그랗게 해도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제가 팔레트가 좀 지저분해도 이해하세요. 맨날 그리고 살다가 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은 수채화 물감이 아니고 한국화 물감이에요. 이게 좀 더 색감이 자체롭고 괜찮은 것 같아서. 아, 이게 아닌데 또 습관처럼 진한 색하고 같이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물이 흥건하도록 이렇게 붓에서 물이 이렇게 들면 조금 있으면 떨어질 정도로 흥건하게 해요. 이것도 조금 약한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툭툭 떨쳐줘요. 여기도 물이 좀 부족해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퍼져요. 이렇게 위에가 조금 밝은 색이죠. 햇빛이 이쪽에서 들어오면 이쪽이 더 밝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위에만 연두색이 있는 게 아니고 햇살이 비치는 중간중간 연두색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점으로 찍으면 이 물기, 화선지에 먹은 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붓에서 나오는 물기도 있어서 지가 알아서 퍼지거든요. 그 다음에 물을 더 묻혀서 진한 색 있죠. 아주 진한 색.
그 진한 색을 중간중간 이렇게 찍어줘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번지거든요. 옆으로 찍어도 되고 반드시 찍어도 돼요. 근데 이게 나무 모습을 그려놓고 하면 더 예쁜데 그냥 우선 설명해 드리느라고. 그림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그 나무 그리는 게 쉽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나무 모습이 됐어요. 이파리 모습이. 그러면 기다려요. 이게 조금 말라야 그 다음 되니까 그 순간에 옆에다 꽃을 하나 그리는 거예요. 근데 꽃도 막 이렇게 화려하게 피어 있는 거 말고 간단한 꽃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나무가 올 거잖아요. 그러면 이 밑에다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혹시 가지고 연필이 옆에 있으면 연필로, 이게 잘 안 나오는 연필인데 이런 식으로 아, 여기까지 나무 그려야지 라고 딱 표시를 해둬요. 지금 제가 이 연필을 자주 사용하는 이유가 이렇게 해도 표시가 안 나니까. 자, 여기까지 나무 그려야지 했다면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자, 연한 초록색을 먼저 이렇게 붓에 묻혀요. 그리고 진한 색 있죠. 여기에 이 연두색이 안 보이게 될 때까지 붓질을 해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그냥 여기까지 그리기를 했잖아요. 그거만 줘요. 옆으로도 긋고 살짝 눌러서 걷다가 떼면 이런 풀 모습이 나와요. 진한 색이 다 없어졌죠. 그럼 다시 진한 색만 살짝. 지금 여기가 제가 물을 일부러 부어놨어요. 빨리 되라고. 그리고 하나는 조금 높게 올라가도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풀이 됐죠. 그러면 붓을 씻고 여기에 자, 노란색, 이거는 풀이 작으니까 꽃이 크고 정확하게 보일 필요가 없죠. 그러면 노란색을 물기가 좀 없게, 물기는 물기 닦을 때 이런 종이 있죠. 이런 종이. 그러면 이 붓끝을, 붓 안쪽을 이렇게 눌러요. 위에는 냅두고. 그럼 여기에 있는 물기가 빠지고 물감은 그런 대로 남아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한번 더 찍어주고 여기다가 동그라미만 하나 그려요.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만 있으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빨간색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물기를 뒤에, 붓 뒤에를 살짝 빼주고 점을 찍어요. 크고 작고, 사실은 얘부터 먼저 그려야 되는데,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꽃대를 연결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 붓이 다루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이거여도 되고요. 수채화 붓으로 하셔도 돼요. 그림 그릴 때는 똑같은 효과 나와요. 좀 초록색, 진한 색 발라서 이거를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그냥 살짝만 풀 사이로 숨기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초록색 점을 하나씩 찍어줘요. 이렇게 꽃 옆에다. 그러면 좀 더 다르죠. 그냥 연결된 거랑.
그러면 이제 꽃처럼 보이죠? 자, 이제 어느 정도 나무가 말랐을 거니, 여기가 이렇게 했을 때 안 묻어 나오니까 여기 이제 나무를 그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먹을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주로 까만색으로 많이 그리는데, 자, 우리가 생각하는 나무 그리세요 그러면 고동색으로 많이 그리잖아요. 근데 실제로요, 나무가 고동색인 거 별로 없어요. 약간 회색빛에서 진한 색, 그리고 요 시절, 그러니까 나무가 물이 올라오는 그때만 끄트머리가 고동색인 거지, 실제 나무가 고동색인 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고동색을 쓰시려면 진한 색, 여기에 저 같은 경우는 나무를 고동색으로 그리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거의 먹하고 같이 쓰니까 이 까만색을 좀 타요. 제 팔레트가 지저분한 이유가 그거예요. 이걸 말려 쓰기 때문에 여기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많으면 여기서 번지거든요. 이게 아직 말랐다 해도 덜 마른 상태라. 그래서 이걸 진하게, 물이 안 느껴질 정도로 진하게 해줘요. 그리고 마지막에 까만색으로, 여기서 와야겠죠. 절대 반듯하게 그리지 말고요. 약간 틀어요. 틀어서 여기가 너무 눌러졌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 틀린 부분은, 나무는 틀린 부분은 내가 수정해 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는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하나씩만 그려줘요. 왜냐하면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는 그런 느낌. 나뭇잎에 가려서 안 보이는 느낌으로. 그리고 요런 끝에다가는 하나씩 이렇게. 여기가 영 꼴배기 싫죠? 그럼 얘를 넓히면 돼요. 이렇게.
사실은 꽃을 나중에 그려야 되는데 먼저 그려서 이렇게 넓히면 되는데 그래도 좀 이상하네요. 고치죠. 그리고 이쪽 밑으로 내려오고 장가지들을 그려주고 여기다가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그리고 가운데도 약간 두껍게. 자, 그럼 나무가 됐죠. 그 다음에 보완을 해요. 여기를 그냥 연결할까요? 자, 이렇게 하고 그럼 이제 여기도 옹이를 하나 만들어 주고 간단하게 나무 됐죠. 그럼 이제 여기서 보완을 하는데요. 여기가 좀 진했으면 좋겠죠. 그리고 여기다도 이파리 한두 개 그리고 여기도 좀 밝은 색으로, 밝은 색, 진한 색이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밝은 색은 연두색에 노란색을 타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색깔이 약간 노란빛을 띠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번진 색이랑 비슷하죠. 이렇게 점으로 몇 개만 찍어줘도 돼요. 밝은 색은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진한 색을, 그러니까 여기다가 조금 더 잘못된 부분들 있죠. 좀 어색한 부분들, 그 부분들은 이렇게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긴 좀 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 번지잖아요. 그러면 물이 좀 작은 거예요. 물을 하나씩 톡톡 쳐주면 당연히 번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완을 하고요. 자, 찍는 것만으로도 나무가 됐죠.
나무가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저는 뭔가 밋밋해요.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해서 조금 특별한 놈을 하나 그려줄 거거든요. 근데 제가 보통 붓선을 많이 그리잖아요. 근데 오늘은 붓선은 안 그리고, 그러니까 먹선은 안 그리고, 자, 여기에 이렇게 나무를 바라보는 조금 큰 꽃을 하나 그릴 거예요. 아, 붓펜으로 말고. 아, 근데 제가 그거를 그리는 이유가 설명해 드리려고. 자, 빨간 꽃을 그리고 싶잖아요. 그러면 먼저 하얀색을, 지금 이게 보라색하고 섞여 있어서 하얀색을 붓 가득 채워요. 여기서는 물기도 살짝 빼주고, 자, 붓에 잔뜩 묻혔죠, 하얀색을. 그 다음에 빨간색, 이 색깔로 할게요. 빨간색 조금 끝에만. 그리고 역시 빨간색이 보일 때까지. 보이시죠? 끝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요. 그리고 다시 빨간색을 좀 칠해서 찍기만 해요. 이렇게 찍어서 살짝 올려도 되죠. 그럼 이제 보시면 하얀색이지만 하얀색이 안 나와요. 그러면 빨간색을 씻어내고 다시 하얀색을, 빨간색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안쪽에 하얀색을 칠하게 되면 분홍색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표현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얀색을 한 다음에 다시 빨간색을 끄트머리만. 잡꽃이 되죠. 만약에 먹선이 있었다면 더 간단하겠죠. 더 간단하게 꽃이 표현이 될 테니까. 그리고 자, 이제 꽃이 하나가 됐어요. 봉오리도 하나 그려줄까요? 여기에 그냥 찍어요. 반대로 찍으면 더 예쁘겠죠. 봉오리니까 밑에가 더 진하니까.
이렇게. 자, 그럼 꽃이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자, 여기다가 노란색을 칠하면 앞을 보고 있는 거고요. 진한 초록색을 가지고 찍어서 이렇게 와요. 그럼 뒷모습이 되는 거죠. 조금 더 크게 해도 되죠. 이렇게 뒷모습이 되고요. 자, 이파리 그릴 때도요, 이 기법을 써요. 우선 연두색을 붓에 가득 채우고요. 물 빼고, 그리고 초록색을 끝에만, 그리고 나서 살짝 그려줘요. 옆으로 한 번씩만. 그러면 뭐 초록색, 연두색 따로 칠할 필요가 없죠. 자, 얘가 있죠. 깜빡할 뻔했네. 자, 갔어요. 그러면 자, 꽃이 됐죠. 이제 다 됐어요. 삽화 하나 그린 거예요. 그리고 얘가 좀 어색해 보여서 지금 이렇게. 이제 삽화 하나가 끝났죠? 이래요. 설명을 하다가 보면 꼭 빼먹는 것들이 있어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혼자 하는 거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여기도 이렇게 그런 마무리가 되죠. 허전한가요? 조그맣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어요. 그림 그리기 어렵지 않죠? 꼭 스케치를 해야 그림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물감이 있으면 물감을 가지고 한번 해보시기를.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여울이었습니다.